자, 또 다른 예를, 예제를 한번 봅시다. 합성소음이라는 게 있습니다. 합성소음. 이것도 기출된 건데, 작업장 설비 세대에서 각각 팔십, 팔십육, 칠십육, 칠십팔 데시벨의 소음이 발생하고 있을 때 이 작업장의 음압 수준은 얼마인가? 이렇게 합성소음 공식, 이 공식입니다. 합성소음 공식. 에스피엘은 음압 소-, 수준, 소리 압 수준, 소리의 강도를 음압으로 구하는 식이다. 단위는 데시벨이다. 수, 소음의 크기를 나타내는 게 에스피엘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에스피엘은 십 로그, 이게 시그마죠. 예. 요거, 요거는 더하기잖아요. 그래서 십분의 요 지수입니다. 사십, 십분의 그 소음 데시벨, 요게 소음의 데시벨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팔십, 팔십, 칠십팔 데시벨에는 십 로그 십분의 십에 팔십분의 십분의 팔십, 또 하나는 십에 십분의 팔십육, 팔십육 데시벨, 칠십팔 데시벨, 요거 계산하는 겁니다. 계산은 계산기 하는 거죠. 요게 합성 소음일 경우에는 이 공식이다 하는 것 하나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시간 가중 평균 소음을 한번 봅시다. 시간 가중 평균 소음을 구하는 공식이 있습니다. 이것은 누적 소음 노출량 평가는 하루 여덟 시간 측정치가 폭로량으로 산출되었을 경우에는 그 표를 보면 이 표를 한 얘기는 구십 데시벨, 팔십오 데시벨, 구십오 데시벨 뭐 이런, 이런 표가 있죠. 이건 하루 여덟 시간, 네 시간 이런 거, 이, 이 표를 이용해서 여덟 시간 시간 가중 평균치로 환산해서 노출 기준과 비교해서 표에 없는 경우에는 다음 식을 이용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 식이 뭐냐? 이 식이다 이 말입니다. 즉 시간 가중 평균 시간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만약에 구십오, 구십 데시벨은 여덟 시간, 구십오 데시벨은 네 시간, 또, 어, 만약에 팔십오 데시벨은 열여섯 시간이잖아요. 팔십오, 열여섯 시간인데 열여섯 시간에는 노출, 요, 요게 기준, 허용 기준에서 측정하니까 네 시간 나왔다. 여덟 시간에서 측정이 두 시간 나왔다. 그 다음 여기서는 허용 두 시간인데 측정이 한 시간 나왔다. 그러면 이거 계산하는 것, 요 곱하기 백 하면 요것이 시간 가중 평균 소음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 표에 없는 것은 다음 공식이 한다. 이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이 여기서 공식이 없, 표에 없는 건 뭐냐? 십육, 십육 점 육일 로그 백분의 D 플러스 구십이다. 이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D는 누적 소음 폭로양이다. 이 말이에요. 그건 기준 시간분의 가동 시간입니다. 그러면 여기 D를 구해야 되는데 여기서 기출문제를 보면은 구십오, 자동차를 생산한 공의 어떤 근로자가 구십오 데시벨 수준에서 하루 여덟 시간 작업을 했다. 그럴 때 조용한 휴게실에서 시간마다 이십 분씩 휴식을 취했다고 가정했을 때 매 시간의 시간 가중 평균 몇 데시벨인가? 이 문제입니다. 아, 이건 상당히 수준 있는 그 기출문제에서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공식을 이따 손치도 이용하기가 상당히 좀 어려운 그런 공식, 어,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자, 여기서 구십오 데시벨의 허용 시간은 네 시간으로 한다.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 공식을 먼저 보겠습니다. 시간 가중 이렇게 됐습니다. 이 공식입니다. 이 공식에서 자, D를 먼저 구해야 됩니다. D를. 그럼 이 D를 구하는 데서 이 D는 기준 시간분의 가동 시간입니다. 폭량. 그럼 가동 시간은 가동 시간은 먼저 D를 D는 가동 시간이 하루 여덟 시간, 여덟 시간, 여덟 시간, 여덟 시간 곱하기 요거 그 곱하기 한 시간 육십 분에서 이십 분간 휴식을 하니까 결과적으로 빼줘야 이십 분을 빼줘야 되죠. 이십 분. 그러면 매 시간은 사십 분이 되잖아요. 사십 분. 사십 분이 여덟 시간 삼백이십 분이 됩니다. 분으로 치면 삼백이십 분이 됩니다. 그죠? 이것을 육십으로 나눈 값. 이것이 뭐냐? 가동시간입니다. 가동시간. 이 가동시간을 측정 기준시간, 기준시간 나눈 곱하기 백. 그래서 이게 측정시간은 구십오 데시벨에서 구십오 데시벨에서는 구십오 데시벨에서는 여러분 구십, 여기 구십오 데시벨에서는 네 시간을 한다 이래 됐습니다. 네 시간, 측정 시간은, 기준 시간은. 그러니까 요거 계산을 해놓은 답에다가 계산을 하면 사, 삼백이십, 사, 사, 삼백이십을 육십으로 나누면은 뭐 얼마 나오겠는데, 그, 거기 답에다가 또 사로, 이, 이, 요게, 요게 기준 시간이 여기서 네 시간이 되니까 사분의, 사분의 요 값이 나옵니다. 그 값을 해서 곱하기 백을 하면은, 어, 백삼십삼이 나옵니다. 백삼십삼이 나왔습니다. 요것을 하니까 백삼십삼이 나왔다. 백삼십삼이 나왔다.
즉 여기서 다시 요게, 요게 가동 시간입니다. 가동 시간 분의 기준 시간. 즉 다시 말해서 기준 시간은 구십오 데시벨에서 네 시간 한다 했습니다. 가동 시간은 요거 계산하면은 얼마 값이 나옵니다. 요거 곱하기 백을 하면니까 오십, 백삼십삼이 나왔다. 이게 누적 소음 폭로량이 됩니다. 누적 소음 폭로량. 그러면 여기서 이, 이 값을 요, 여기서 D 값 백삼십삼을 계산하면은 십육, 육일 로그 백분의 백삼십삼 플러스 구십 하면은 답이 나옵니다. 그러면 약 구십이 점 얼마 나옵니다. 구십이 점 얼마 나옵니다. 자, 다음은 그래서 우리가 합성 소음, 시간 가중 평균 소음, 그 다음에 소음의 노출, 아까 앞에서 소음 노출 수준, 요 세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요것은 그냥 기준에 이 표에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노출 시간 계산 바로 하면 되는 것이고, 합성 소음은 어떤 장비에 따라서 소음이 다 같이 나온 것을 합산해서 계산하는 것이고, 시간 가중 평균 소, 소음에서는 이것은 그 표에 나타나지 않는 경우에는 공식이 요 공식에 의해서 시간 가중 평균 시간을 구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공식이 세 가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공식 세 가지다. 소음 노출 기준 공식, 수준 공식, 그 다음에 합산 소음 공식, 시간 가중 평균 소음 공식 세 가지가 있다 하는 것. 그 다음에 음의 척도, 강도, 데시벨 수준. 여기서는 다른 거 필요 없고요. 디 원에서 다리 면적당 출력하는 음의 거리는 디 투에서는 데시벨 수준으로 디비 투, 디비 투는 디비 원 마이너스 이십 로그 디 원, 디 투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미터에서 백 데시벨이 발생된다면은 예를 들어서 삼 미터에서는 몇 데시벨이 소음으로 음압 수준으로 들리는가, 이거 구하는 공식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서 처음의 거리를 디 원, 나중에 거리는 디 투, 처음에 데시벨 주어진 건 디비 원, 구하는 나중에 소음은 디비 투, 이렇게 딱 정해 놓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디비 투를 구하라 하니까 디비 투는 디비 원 마이너스 이십 로그. 처음에 거리분의 나중에 거리. 요거 구하는 공식입니다. 조도에서 이 미터에서 백 룩스일 때 삼 미터는 몇 룩스, 몇 룩스냐 이렇게 묻는 방법과 소음에서 이 미터에서는 백 데시벨일 때 삼 미터는 몇 데시벨이냐 묻는 방법, 이런 타입이 있습니다. 조도에서는 거리 제곱분의 강도, 강도 나누기 거리 제곱을 하는 게 조도가 되고, 소음에서는 데시벨이 나옵니다. 즉 처음에 처음에 거리, 처음에 소음, 나중에 거리, 나중에 소음 할 때는 디비 투는 이 개념, 이 공식으로 계산을 하면 됩니다. 딱 타입이 이런, 이렇게 나옵니다. 그거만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예를 도 한번 보겠습니다. 예를 이 미터 떨어진 곳에서 백 데시벨일 때 사 점 오 미터 떨어진 곳에서는 몇 데시벨이냐? 처음에 거리가 디 원이요, 나중에 거리는 디 투고, 처음에 데시벨은 디비 원이고 나중에 거리가 이것을 구하는 것이다. 따라서 디비 투는 디비 원 얼마입니까? 백 마이너스 이십 로그. 처음에 거리가 이 미터, 나중에 거리가 사 점 오 미터. 이거 계산하면 된다 이 말입니다. 이것은 상용 로그죠. 상용 로그. 그냥 그대로 계산하면 됩니다. 계산기에 그대로 치면 됩니다. 계산기에서. 꼭 이 공식은 암기가 돼야 됩니다. 이런 문제가 잘 나옵니다. 필기, 실기에서도 잘 묻습니다. 아주 기초적인 거라서 소음과 조도에서는. 그 다음에 폰과 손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음량 수준에서 폰과 손. 폰, 정량적 평가를 음량 수준의 척도로서 어떤 음, 음의 폰 값으로 표시한 음량 수준은 이 음과 같은 크기로 들리는 천 헤르츠 음압, 순음의 음압 수준을 일 데시벨이라 하는데, 여기서 이 사십 데시벨의 천 헤르츠의 순음의 크기는 사십 폰이라 한다 하는 것. 사십 데시벨의 천 헤르츠의 이 음의 크기를 사십 폰이라 한다.
이 사십 폰이 일 손이다. 이런 겁니다. 사십 데시벨의 천 헤르츠에서 순음의 크기는 사십 폰이요. 이 사십 폰은 일 손이다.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예요. 요거 하나 좀 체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폰손과의 관계입니다. 폰손. 그래서 그 손치는 폰손 관계에서 손치는 손은 이에 십분의 폰 마이너스 사십, 사십이다. 이 공식이 손, 손. 그래서 이 손치가 여기 보면은 예를 들어서 사십 폰이 아까 일 손이었습니다. 사십 폰이 일 손이었으니까 오십 폰은 이 손이 되는 겁니다. 즉 십 폰이 증가할 때마다 손은 두 배로 된다. 이 하나의 공식이 성립입니다. 십 폰이 증가할 때마다 손 값은 두 배가 된다. 육십 되니까 여기서는 두 배 사가 되죠. 칠십은 여기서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십 폰이 차이가 나면 얼마냐? 네 배이다. 네 배. 이게 또 시험에 이렇게 물었습니다. 네 배다. 요 공식에서 이렇게 계산해도 이렇게 나오고, 제가 이 공식에 대해서 삽입해서 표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 표를 하나 또 이용해도 됩니다. 이게 폰손과의 관계입니다. 그 다음에 은폐 효과라 한 게 있어요. 마스킹 효과로 하는데 소리가 은폐되었다는 겁니다. 음의 한 성분이 다른 성분에 대해서 귀의 감수성을 감소시키는 상황으로서 한쪽 음의 강도가 약해지면 강한 음에 가로막혀 들리지 않게 되는 것. 그렇겠죠. 한쪽의 소리가 너무 커. 한쪽의 소리 좀 적어. 소리는 나는데 그러면 이 작은 소리는 큰 소리에 묻힌다는 얘기입니다. 들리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은폐 효과다. 이게 보통 그 두 음의 차이가 십 데시벨 이상, 이상일 경우에는 마스킹 효과가 발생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한 펜모다가 하나가 구십 데시벨이고 하나가 구십삼 데시벨이면 두 음의, 두 음은 구십삼 데시벨이 나온다. 이, 이, 이 이론과 같습니다. 삼 데시벨이 증가할 때, 삼 데시벨이 증가할 때 삼 데시벨이고 육 데시벨이 증가하면 한, 음, 영에서 삼은 삼 데시벨이요, 삼에서 육은 이 데시벨, 이 데시벨이요, 이런 말이 있는데 두 음의 차이가 십 데시벨 이상일 경우에 마스킹 효과가 나-, 발생한다. 이 은폐 효과가 나타난다. 그 이야기입니다. 두 음의 차이가, 즉 한 대가 구십 데시벨이고 한 대가 백 데시벨이면은 결과적으로 구십 데시벨은 소음이 들리지 않는다. 그 얘기입니다.
자, 이 예제 기출문 이런 게 있습니다. 오십 폰의 기준음을 들려준 후 칠십 폰의 소리를 듣는다면 작업자는 몇 배의 소리로 인식하는가? 아까 사십 폰이 일 손이랬습니다. 오십 폰은 이 손이랬습니다. 육십 폰은 삼 손이요. 칠십 폰은 사 손이다. 사, 팔. 아, 이렇게 됩니다. 일, 이, 사, 팔. 십 폰이 증가할 때마다 두 배입니다. 그럼 여기서는 오십에서 칠십은 이십 폰이 증가했으니 이건 네 배다, 이만. 네 배. 이에서 사, 팔. 네 배 되죠. 네 배다. 여기서는 답은 네 배가 된다. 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아까 앞에 표에서 제가 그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기서 오십 폰에서 칠십 폰이 될 때 이십 폰이 증가하니까 여기 몇 배의 소리로 들리는가? 네 배다, 네 배. 이, 사, 팔, 네 배. 그 이야기입니다. 몇 배의 소리로 인식하는가? 네 배다. 그 다음 실효온도 옥스포드 지수가 있습니다. 실효온도. 실효온도를 다른 말로 체감온도. 체감온도. 겨울철에, 겨울철에 온도가 영하 일 도라 하더라도 바람만 안 불면 괜찮습니다. 바람만 불, 바람이 좀 불면 더 추워 보이죠? 체감온도. 여름에 방송에서 나오는 온도가 삼십 도라 하지만은도 막 습기가 많으면 더 더워 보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체감 온도는, 그래서 체감 온도에 영향을 주는 인자는 무엇인가? 온도, 습도, 바람입니다. 이 세 가지가 중요합니다. 온도, 습도, 바람입니다. 이것이 실효 온도, 다른 말로 체감 온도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다음에 옥스포드 지수는 이 습건 지수라고 합니다. Wet dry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습건 지수라고 하며 습구 온도와 건구 온도의 계산 공식에서 영, 이게 흡습구, 그러니까 이거는 습구 건구 온도, 습건 지수라 합니다. 영 점 팔오 더블유니까 이건 습구 온도, 영 점 일오 디 건구 온도, 건구 지수, 습구 지수, 건구 지수. 그래서 습건 지수다, 습건 지수다. 그래서 옥스포드 지수의 공식은 영 점 팔오 더블유 플러스 영 점 일오 디다. 그 다음에 흡, 습구, 흡구 온도 지수라고 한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엔더블유비는 자연습구, 지티는 흡구 온도, 디비는 건구 온도. 이래서 옥외에서는 영 점 칠, 영 점 이, 영 점 일, 엔더블유비, 지티, 디비 합이 일입니다. 옥 내에서는 영 점 칠, 영 점 삼 지티만 있다.
이걸 습구, 흑구 온도 이렇게 흑습구 온도 뭐 이렇게 바꾸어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연습구, 흑구 온도, 건구 온도를 옥 네 배 계산할 때 이런 공식이, 요 합은 일입니다. 영 점 칠, 영 점 이, 영 점 일, 영 점 칠, 영 점 삼 합은 일이다. 요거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물체, 란돌트. 아, 이거는 뭐냐면은 물체의 크기를 알아내는 건데, 그 시각을 알아내는 건데, 시각, 시각과 시력을 계산할 때 나오는 겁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사람이 우리가 육안으로 제가 여기서 저 달력에 십일 자 한 글자를 봅니다. 여기서 거리가 몇 메다, 사 미터 좀 됩니다. 이 사 미터 좀, 이 사 미터 십일 자 크기, 거리 크기가 저기 몇 센치가 몇 밀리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럴 때 시각과 내 시력이 얼마냐 이겁니다. 내가 여기서 시력, 우리 병원에 가면 시력 테스트 하죠. 안경점마다 테스트 합니다만은 이 거리가 사 미터에서 이 글자의 크기가 만약에 일 점 이 밀리미터 했을 때 이때 시각과 시력을 계산하시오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 공식이 시각은 이 거리 D분의 오십칠 점 삼 곱하기 육십 곱하기 일, 이건 상수로 주어졌습니다. 오십칠 점 삼 곱하기 육십 곱하기 L은 이 물체의 크기, 글자의 크기, 뭐 획폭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런 단어로 씁니다. 그래서 계산하는 공식은 요거 D는 오십칠 점 삼 곱하기 육십 곱하기 L 나누기 D가 시각이 됩니다. 시각. 시력은 시각분의 일이 시력이 됩니다. 그래서 시각을 구하면 시력은 자동적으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시험에서 시력은 이렇게, 이건 시력을 물었습니다. 시력을 물었으니까 D는 이게 단위가 밀리미터면 이것도 밀리미터 고쳐야 되겠죠. 사 미터는 D는 사천 밀리미터, 사 미터에서 오십칠 점 삼 곱하기 육십 곱하기 요거의 큰 일 점 이 하면은 일 점 공삼이 나옵니다. 일 점 공삼. 이게 시각입니다. 시각. 그러면 시력은 시각분의 일이므로 일 점 공삼분의 일이다. 그러면 영 점 구칠이다. 시력은 영 점 구칠이다. 거의 일이죠. 시력. 이렇게 구하는 것이다. 시력과 시각을 구하는 것이다.
란돌트 고리에서 일 점 오 밀리미터의 틈을 오 미터 거리에서 겨우 구분할 수 있는 사람은 시력은 얼마인가? 똑같습니다. 오 미터 오천분의 오천분의 오십칠 점 삼 곱하기 육십 곱하기 일 점 오 요거 계산하면은 일 점 공삼일사, 시력은 요거 분의 일, 시력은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똑같습니다. 시력과 시각을 구하는 공식이다.